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경상남도 사천으로 갑니다. 사천! 나는 사천하면 사천 짜장밖에 몰랐는데. <laughs> 저희는 밀밭을 가고 있습니다. 밀밭.
싫어할 수도 있어, 손님이.
앞들 식당. 여기는 재첩국 전문점이었는데 계란말이가 진짜 맛있었습니다. 계란말이 맛집. 좀 아쉬웠던 게 재첩국은 이제 재첩의 향을 느끼는 게 매력인데 그게 조금 약했어요. 근데 굉장히 깔끔하고 위생적이어서 아, 왜 유명한지 알겠더라고요.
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지금 저 뒤로 해가 지고 있는데 너무 이쁘네요. 지금 농촌의 삶. 아시는 셰프님이 드론 샀는데 좀 알려달라고 해가지고 여기 와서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좋아하시고 너무 만족해 하셔서 너무 뿌듯합니다. 드론을 알려주는 삶을 살고 싶다.
아, 우리 셰프님.
뭐?
호래기, 호래기.
호래기, 호래기.
고급 어종이죠. 위에서 볼 때는.
요거는 이, 이, 이게 삐뚤이에요?
그 소주야. 이 빗두리 소라.
이거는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촛대고동, 삐뚤이.
소라, 빗두리 소라.
아, 이게 삐뚤이.
네, 그만큼.
와, 갑오징어, 갑오징어, 갑오징어.
네네네네네.
와, 지부지처.
지가 붓고 지가 처무라.
지가 붙고 지가 처무라 해서 계속 지부지처 하고 있습니다.
서로 이렇게 중요하냐 하면은 미국에서 호주에서 건너오는 동안에 한 달 동안 배를 타고 물을 건너옵니다. 우리가 이야기할 적에 밀은 뭐냐면은 흡습제, 흡습제. 물 먹는 하마, 방에 있는 흙들을 싹 빨아들여서 지가 먹고 있는 게 흡습제.
음, 음.
밀은 알곡이, 알곡, 껍질이 없는 알곡이기 때문에 흡습제라. 그걸 변질이 안 되기, 안 되게 하기 위해서는 뭐, 뭐, 밀봉도 쓰고 뭐 하고 하면서 또 그런 식의 농사를 짓거든.
예, 음.
혹시 지금 인터넷으로 예약하는 것보다 여기서 하는 게 더 싸요?
예.
어, 혹시 얼마예요? 한 방에?
칠만, 칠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예? 혹시 두 개 하면 얼, 네.
객실 두 개요?
그,
객실 두 개 하면 십오만 원. 칠만 오천 원 곱하기.
좀, 좀 더 저렴하게 안 돼요?
네. 그, 이게 지금 최저가입니다.
그래요?
예.
세 개 하면 더 저렴하게 안 돼요?
세 개 하면요?
십.
세, 아, 그니까 지금 칠만 오천, 객실 하나당 칠만 오천 원이 지금 제일 싸게 드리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어떡해? 어, 잠시만요. 생각 좀 해볼게요.
예, 예.
한 개 뭐야? 와, 여기 view는 논밭 view네요. 논밭 view. 근데 이뻐. 아, 네, 오늘도 시작.
돈도 많아도 이제 많이 내버려. 계란 안 넣어도 깔.
용 소들아. 우와, 영화 같다.
이걸 이거 찍어. 그런 게 얼마 밀살이라.
오, 밀사리는 또 진짜 처음이네. 저도
한꺼번에 탁 이렇게 먹어야 된다니까.
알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사천의 대포항입니다. 밀밭을 보다가 또 이렇게 항구를 보니까 느낌이 새롭네.
이거는 이 통발은 꽃게용은 아니고 장어나 이런 거 쓸 때 쓰는 거.
아.
Yesterday, there was sun and there was rain, beauty in the mundane. And as the light startled our eyes, we let go of disguise. And now there's something in the air and a sparkly shimmer on our skin, restoring everything within. Oh, dreamy, breezy, We go easy, easy on our tiptoes. Undercover agents of the other. Beyond gravel, beyond all.
여기가 삼천포 대교인데 너무 멋있습니다. 오. 공룡 고성, 공룡의 도시.
되게 순수하다.
여기 진짜 근데 고성에 사람들이 많이 안 놀러 오는지 사람이 없다, 없어.
관광지다운 데가 없으니까.
어.
안 돼.
지금 저는 상족암 군립공원에 왔는데 여기 주차장 view입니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가야지. 아, 바다를 끼고 이렇게, 에? 뭐가 있어요? 묘지? <laughs> 진짜 향도 좋고 소리도 좋고 좋다. 바다 옆 산책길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전 진짜 좋습니다. 물은 진짜 맑다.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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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근데 바다인데 약간 호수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잔잔해서 수영하기 진짜 좋을 것 같아.
여기에 동굴이 있는데 거기서 굉장히 <laughs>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다고 하는데 솔직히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뭐 이렇게 돌아가면 있다고 했는데 여기가 맞나? 좀 시간도 늦고 해가지고 돌아가려고 합니다. 동굴 가는 방법을 아시는 분은 <laughs> 알려주세요. 근데 동굴 가지 않더라도 그냥 저는 이 산책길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여기에 공룡 발자국이 있다는데 약간 주라기 공원 분위기도 나는 것 같고 <laughs> 그렇습니다. 이 느낌이. 아, 사천에 갔다가 통영 가는 길에 잠깐 들른 건데 약간 아무것도 없는 분위기여가지고 좀 뭐지 싶었는데 오히려 사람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저는 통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